지금까지 저희가 이러한 자리들은 없었는데 어, 질문을 받기 전에 저희가 몇 가지 좀 한번 확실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내용들이 있습니다. 어, 우리 교육청이 최근에 학교에 그 교사 업무 경감 대책을 발송을 해드렸습니다. 그 내용의 세부 실행 계획을 지금 준비하고 있는데요. 더불어서 칠월부터는 그 지원청의 학교 업무 통합 지원센터를 확대 설치해서 학교에서 선생님들이 부담스러워하는 행정 업무를 걷어내고 그것을 교육지원청 센터에서 그것을 할 수 있는 방안을 최대한으로 모색하고 있는 중입니다. 음, 이렇게 하려는 이유는 학교에 계시는 선생님들이 근무 시간을 오롯이 아이들의 수업과 그 다음에 학생 지도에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것이 지금 우리 교육청이 해야 할 중대한 책임이라는 그런 생각을 했기 때문입니다. 어, 첫 술에 배가 부르지 않을 수도 있지만 어, 우리는 최선을 다해서 속도감 있게 모든 여건을 만들어 가면서 일을 추진하려고 합니다. 어, 지금 상황에서 전북교육청이 수행해야 하는 중대한 책무로 그 교사들의 업무 경감을 저희들은 심각하게 느끼고 있습니다. 어, 만약에 이번에 협약을 하는 과정에서 교사의 업무 경감이랄지 아니면 업무 분장이랄지 이런 부분들이 들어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부분을 협약을 그 교섭을 하는 과정에서 어, 우리가 지금 밝혔던 이러한 업무 경감의 의지, 의지가 훼손되지 않고 그 의지를 구현하는 방향으로 협약은 이루어질 것입니다. 그렇게 이루어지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 부분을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.